안녕하세요, 웅진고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태국의 치앙마이입니다. 사실 치앙마이에서 뭘 하면 좋을지, 뭘 할지, 이런 거를 안 찾아봤어요. 발길 따라 그냥 걸어다니는 치앙마이 1일 투어. 와. 근데 이런 데가 있지? 너무 좋다. 오, 여기 좋은데 진짜 한적함의 끝판왕이다. 너무 한적해, 너무 좋아. 너무 싸, 너무 싸. 마이. 괜찮을 것 o 어, 근데 여기도 거의 뭐 편의점 수준으로 카페가 있네. 이봐 이봐 이봐. 거의 뭐몇 걸음 왔다고 또 카페야. 디지털 노마드들이 살기 좋은 곳 같아요. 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치앙마이의 올드타운이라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도로 보면 이쁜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딱돼 있어요. 그리고 방이 이렇게 있죠. 세의 침략으로부터 보호했었던 어이 타이어 가게에서 타이어로 이거를 그네를 진짜 얼마만에 타보는지 모르겠다. 정말 어릴 적에는 저런 것들 하나하나만으로도, 하나하나만으로도 참 기뻤었는데, 재밌고, 이제는 더 자극적인 걸 찾게 되고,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영화 명대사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은 엄청 큰 놀이터인데, 우리는 어른이 되면서 노는 법을 잊어버려라는 말이 있어요. 어릴 적에 그런 동심으로 놀던 그 감성을 점점 이제 이리치고 저리치고 살면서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말 아닐까요? 그러니까 원초적인 즐거움이잖아 저런 거는 그 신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에서 느끼는 그 즐거움이 재미가 이 나이를 먹고 타도 재밌는데 어릴 때는 얼마나 더 재밌게 놀았겠어. 또 그런 것도 있잖아. 낙엽만 굴러가도 막, 어, 웃을 나이다. 막 이런 것처럼. 우리 모두는 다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생각해야 되고 고민해야 되고 결정해야 되고 할 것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그때로 돌아가지 못한다는 이 현실. 그러니까 그 명언이 해주고 싶은 말은 그런 거일 것 같아. 현실이 아무리 각박하고 핍박하고 힘들어도 또 우리가 재미를 찾을 수 있는 거는 극적으로 찾으면서 살자 찌들지 말고 뭐 이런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점심을 먹어야 돼서 돌아다니다가 기분이 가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태국 음식이 쌀국수랑 또 뭐가 유명하지? 우선 느낌 좋은데 찾았습니다. 아, 제가 말하는 느낌은 항상 그 로컬틱한 느낌입니다. 카오소이, 카오소이 거기서 들어봤는데? 크로스? 카오소이? 예. 이게 비가 오네. 내가 이거 보고 왔는데 이게 바람 때문에 쓰러졌어. 안 쓰러지는데 나야지. 가. 어, 뭐야, 뭐, 폭우야, 갑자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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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폭, <laughs> 폭우가 오는데? 어? 오 어, 엄청 맑았는데? 아, <laughs> 어, 아니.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갑자기. 짜잔, 이게 케소입니다 근데 엄청 금방 되고한 1분 된것 같은데? 이 메뉴가 케어 소이인데, 저는 소이라고 해서, 좀 간장 베이스일 줄 알았는데, 소이가 그 소이가 아닌가 보네, 요늘보를좀 해야 돼요. 이 케어 소이라는 게 뭔진 모르겠어요. 근데, 안에 이런, 작은 유부 튀김 같은 게 있고, 닭다리 하나, 그리고 면, 카레 베이스, 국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역시 전 날씨 요정인 것 같습니다. 먹고 나오니까 귀신같이 그쳐있는 비. 어왜 이래? 오, 바람이야, 바람이 아주. 어. 오, 오. 오. 오, 왜 이래, 이거. 어 살기 좋은 도시라면서 날씨가 너무. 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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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도망가 도망가 씨아씨 어, 아, 씨, 고프로 깨져서 방수 안 된다고 엄청 많이 오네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오늘 아, 미쳤다 미쳤어 엄마 이거 봐 이거 봐와와와와 와, 와. 와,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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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어 부르면 어러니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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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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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먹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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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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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이 어머 어머 어요 그냥 너무 어머 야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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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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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편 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여기를 들어와 봅니다 야, 어제 봤던 데랑은 좀 다른 사원이에요 이야 거대하다 허, 엄청 으리으리해요 의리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한국 이런 절에서는 뭔가 이런 식으로 해 놓으면 은 너무 사치스럽다 라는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은데 어, 여기는 엄청납니다 야, 너도 근데 뭐 도금이겠지만 엄청 금을 발라놨어. 대단하네. 한국에 불교라는 종교가 없었으면 사실 흥미롭지 않을 것 같은데 또 비교할 수 있는 데가 있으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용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 이쪽은. 이게 올라가는 계단마다 이렇게 용이 있더라고. 저기 있는 거 보망인가? 아니면 그냥 요 정도까지만 하고서 그냥 확 빠이로 가 버려? 가 버려? 하... 이 날씨가 해서 오락가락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많은 거는 하지 못하고 이렇게 숙소에 들어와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이런 미니 버스 타고 치앙마이에서 빠이로 갑니다. 시간은 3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오케이. 아, 길이 빡세, 빡세. 이게 오는 길이 얼마나 빡세에 이렇게 커브가 762번이나 있대요. 커브가 신기하다. 그렇게 산길을 막3 시간 달려왔는데 이런 진짜. 구석진 곳에 이렇게 힙한 곳이 있다니, 뭔가 그냥 이 그루브가 있어, 마을에.